네, 안녕하세요. 이번 M.Butterfly에서 송 역할을 맡은 배우 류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 M.Butterfly에서 갈리마르 역을 맡은 배우 이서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M.Butterfly에서 친 스즈키 역할을 맡은 배우 김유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 M.Butterfly에서 헬가 어린 르네 역을 맡은 배우 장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M나비의 뚫룬과 판사 역으로 참여하게 된 배우 이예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 M.Butterfly에서 마르크 역을 맡은 배우 고준환입니다.
동성애에 그렇게 개방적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배우로 나아가고자 함에 그 어떤 것도 걸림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었고, 또 그런 마음의 와중에 주은 연출이 제안을 해줘서, 근데 또 그때 운 좋게 올드보이를 보게 되었는데 거기서 최민식 배우님의 연기에 굉장히 큰 자극을 받아서 용기 내서 도전하게 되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주은 연출에게 굉장히 감사한 마음입니다.
사실 주인공 제의 받아서 하게 된 건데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요? <laughs> 어쨌든 원래 영상일을 하면서 항상 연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한 번쯤. 그런데 마침 무려 주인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설레고 많은 사람들한테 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설렙니다. 흥분돼요.
사실 처음에는 연출 두 분의 연락을 받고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표현했었는데요. 그 의사를 표현하기까지의 과정을 다시 돌아보자면 남들보다 시간이 많은 휴학생으로서 진로에 대한 고민을 좀 끊임없이 하고 있었는데 그 고민들에 대한 어느 정도의 갈피를 잡고 싶었고, 그리고 그 갈피를 잡는 과정이 연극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연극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극이 주는 메시지, 그리고 여태까지 제가 올렸던 극들에서 맡았던 배역들과는 전혀 다른 배역이 주는 신선함, 그리고 거기에서 오는 이 가슴의 두근거림, 이 세 가지 요소들이 제가 이 극에 참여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제가 중앙연극동아리 아몬극회에 들어가면서 처음으로 연극에 대해 재미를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연극을 좀 더 공부하고자 이번 연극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M나비 공연은 학기 도중에 연습을 진행했는데요. 학업과 극을 같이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같이 연습하는 모든 순간들이 정말 의미 있었고 재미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제 인생에서의 마지막 연기 활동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었는데요. 연출분께서 먼저 저한테 작품과 배역을 제시를 해주셨고 대본을 먼저 받아서 읽어보면서 꽤나 오랜 기간 동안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연기 활동이 그렇게 한지 오래되지도 않았고 다양하지도 않았는데 바로 이전에 맡았던 배역과는 아예 상반된 느낌의 배역이어서 흥미를 느끼고 또 지원하게 되었던 것 같고요. 또한 실제 마르크라는 배역이 실제 저의 모습과는 완전히 상반된 모습의 캐릭터여서 한번 도전해보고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비는 표면적으로는 나비 부인 송르네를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만 더 이 극을 심층적으로 이해를 해보면 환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닿을 수 없는 환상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두려운 그런 존재로 등장인물들이 되어가거든요. 근데 그런 이유도 그러한 나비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환상이죠. 사실 이기적인 행위를 하면서 누군가에게 복종을 원하고, 그런데 거기에 복종해주는 사람은 사실 현실에는 없거든요. 만약에 그런 관계가 있다면 그거는 잘못된 것이라는 거를 인지해야 합니다. 전쟁에서도 그렇고 이성관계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관계 속에 놓인 갈리마르가 나비를 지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환상, 나비는 그 환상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나비 효과에서의 나비를 제일 먼저 떠올렸는데요. 나비 효과란 작은 나비의 날갯짓이 지구 반대편에 있는 허리케인을 발생시킬 수도 있다는 의미의 효과입니다. 즉 사소한 일로부터 어떠한 큰 결과가 도출될 수 있다는 의미의 효과인데요. 극 중에 있는 인물들이 이러한 비슷한 일을 겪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인공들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선택을 할 때 어떤 일이 나중에 생길지 모르고 한 선택이었고 결국에는 인물들의 인생을 크게 좌지우지한다는 점에서 나비 효과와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는 나비, 두 번째는 꿋꿋함, 그리고 세 번째는 용기를 꼽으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나비를 꼽은 이유는 연극 제목에서부터 드러나다시피 M.Butterfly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팀원들이 한 번씩은 다 깊게 고민해볼 만큼 나비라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한 시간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키워드를 나비로 꼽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인 꿋꿋함, 그 이유는 저는 송과 갈리마르의 태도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송과 갈리마르의 그런 사랑을 지켜내려는 꿋꿋함, 그리고 암묵적으로 이제 시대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금지되어 있는 사랑을 둘이 도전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서로에게 의지하면서 그런 꿋꿋함을 표현했다라는 뜻에서 꿋꿋함을 꼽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용기라는 키워드는 송의 태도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송이 이제 끝까지 사랑을 지켜낸 것, 그리고 그런 사랑을 지켜내는 과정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숨긴 것에 좀 큰 감명을 받았는데 그 부분, 두 부분 둘 다 송이 용기가 없었더라면 이 작품이 진행되지도 않았을 거고 비극적으로 사랑이 끝나지도 않았을 거기 때문에 이 작품을 관통하는 송의 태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비, 꿋꿋함, 용기를 세 가지 키워드로 꼽아봤습니다.
오리엔탈리즘, 욕망, 그리고 사랑. 저는 이 세 단어들이 M 나비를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단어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시대 동양인들에 대한 편견과 그리고 성적인 욕망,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포장하려는 인물들이 비판하려는 것이 이 연극이 가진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M 버터플라이에서 키워드 세 가지는 틀, 괴리, 그리고 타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틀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주인공인 갈리마르는 본인이 생각한 대로의 틀에 맞춰서 타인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살아갑니다. 친구 마르크부터 시작해서 연인인 송까지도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틀을 씌우고 살아가는 갈리마르에게 연인인 송의 실제 모습은 크나큰 괴리였을 겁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이러한 괴리감이 들 때 타협하면서 인생을 계속 살아가지만 갈리마르는 그러지 못하고 자살이라는 선택을 결국 하게 되죠. 이러한 점에서 저는 이 극의 키워드 3개는 틀, 괴리, 타협이라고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당신이군요, 백인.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다. 어쩌면 계속해서 생각을 해왔다. 내가 거기에 당신이 들어왔음을 인식했다. 인식하고 있다. 그러한 송의 마음을 드러내는 대사가 총 1막하고 3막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 대사를 할 때 계속해서 비집고 들어오는 마음이 좀 어설픈 사랑을 닮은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은 부분이 기억에 남는데, 근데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어요. 갈리마르가 나비가 순종하는 것을 보고서 그것에 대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한테 역겨움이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끼거든요.
그런데 사실 우리 모든 사람이 다 그럴 것 같아요. 아무리 욕망이 있고 어떤 욕구를 해소하고 싶어도 그게 잘못된 일이라면 분명히 그 뒤에 죄책감을 느낄 게 분명하거든요. 우리는 그걸 항상 경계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죄를 저지르지 않는 것이 죄를 저질러서 이득을 얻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는 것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아주 잘 표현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갈리마르의 대사를 꼽아봤는데요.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언제나 나의 행복이 일시적이고 나의 사랑이 속임수라는 것을 마음속 깊이 알고 있어. 그런데 의도적으로 그 생각을 내버렸던 거야. 기다림을 참아내기 위해선 별 수 없었던 거야. 라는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 이유는 갈리마르와 송은 이제 뭔가 시선으로부터 반대되는 사랑을 한 인물들이고 남들이 보기에는 저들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서로에게만큼은 뭔가 우리가 보편적으로 겪는 이별과 사랑의 그런 감정들을 다 겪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 많이 내포된 대사인 것 같아서 이 장면을 다시 돌아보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이 대사를 꼽았습니다. 꿈에 대한 확신을 얻고 싶습니다. 저번에 얻었던 그런 확신들이 조금 불투명해지기는 시기라서 이번 연극을 통해서 제가 생각한 것들과 또 기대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제 꿈에 대한 확신을 다시 한번 얻고 싶은 마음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했던 배역들과는 전혀 다른 배역에 대한 도전이고, 그래서 이 도전을 통해서 제가 배우로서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연기를 계속해도 될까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궁금증도 풀어보고 싶습니다.
글쎄요, 저는 좀 소소할 수 있지만 다른 배우들 그리고 관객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관객들이 보기에 재미있고 기억에 남는 연기를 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살짝 욕망이라고 보기에는 살짝 부족해 보일 수도 있지만 욕망은 작품 속에 있는 제 캐릭터 마르크가 여실없이 드러내줄 테니 그 부분은 마르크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할 수 있고 또 행복하게 사랑할 수 있는 삶이 있다면 그게 최고의 삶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상상합니다. 저는 일과 사랑만큼 인생에서 중요한 게 있나 싶기 때문에 일이라고 한다면은 근데 나중에 저에게는 예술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네요. 예술과 또 사랑이 있는 삶.
일단 저는 그 누구보다도 예술과 가까이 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도예, 문예, 예술, 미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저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정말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인생의 마지막 끝에 있을 때 제 자신을 돌아볼 때 정말 예술인으로서 삶을 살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삶을 마감해보고 싶습니다.
하루만이라도 차은우 얼굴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좋은 대본을 만나서 좋은 캐릭터를 또 만나고 그리고 또 좋은 배우들과 오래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작품을 만나는 게 뭐 제가 지금으로서는 이루어내고 싶은 상상이고요. 아니 뭐 차은우가 되고 싶다니 뭐 그런 유치한 류의 상상 꿈을 얘기하는 사람은 없겠죠. 이런 인터뷰에서. 그죠? 그래서 저는 보다 제 꿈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상, 그 상상들을 이뤄내고 싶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갈게요. 들이 이러한 선택을 하면서 나비효과처럼 이거 다시 한번 갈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후!
잠시만 일어서지 말아주세요.
내가 생각보다 말을 못하는 인간이었구나.
할 때 얼굴 초점 계속 잡히고 있죠. 먼저 이 극이 어머 잠깐만 끊을게요.
너무 귀여워. 나 약간 지금 뒷배경 때문에 인사이드 아웃 고라니 같아.
네.
자, 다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M.Butterfly에서 배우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그게 인물을 가리긴 해요.
안녕하세요.
인물이 나와야 돼?
아니, 안 나와도 돼. 나 이 정도 좋아.
아.
오빠 잘생겼네.
나야.
빈말이야.
아, 잘 들려? 발음 안 이상해?
발음이 원래 이상했어.
그 편집할 수 있어?
아, 못하지.
이거 엔드 지점 한번 이게 나오는.
먼저 일어나주세요.
네, 평소에 태희 형을 정말 존경하는 동생으로서 이번에도 감명을 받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이 철없는 동생을 위해 일부러 M.Butterfly 공식 인터뷰 영상에서 저를 이렇게 조리돌림하는 모습을 보이시면까지 연극에 진심으로 대하라는 형의 그 태도, 정말 감명받았습니다. 앞으로도 태희 형이 정말 좋은 배우가 되길 기원하면서 태희 형한테 정말 고맙고 화이팅하란 말 전해주고 싶네요. 근데 하루는 차은우 되고 싶을 수도 있지 뭐.